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네, 벌써 오월의 첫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음, 낮 동안은 또, 어, 어제와 다르게 그렇게 또 날씨가 후덥후덥 여름 날씨처럼, 네, 하우스 실내 온도가 예, 이십구 도 이상으로 예, 올라가다 보니까 예, 하우스에서 늘 이렇게 생활하면서 일을 해야 되는, 어, 저희 킵장 식구들은 참 한낮 동안 덥답니다. 네. 음, 지난번에 제가 러블리 로즈 그 삼십 포트를 요렇게 수묵화가 그려져 있는 요 달 항아리 화분에다가 요렇게 삼십 포트를 합식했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음, 요 합식되어져 있는 요 아이들을, 어, 저희 여기 킵장 내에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외부의 분들도, 어, 방울이 찾아오기만 하면 이 아이 보면서 막 감탄합니다. 네. 말이 삼십 포트지, 예, 그 비용 또한 요렇게 하는데 만만치가 않았답니다. 네. 요 아이가 제가 처음 심을 때 아주 그, 어, 러블리 로즈가 구하려고 해도 요즘 잘 구할 수가 없어요. 아주 지금 요, 요 아이는 지금 요 사이에 치여가지고 별로 이제, 어, 숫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좀 그닥 자라지를 못한 것 같아요. 아마 요 아이가 심을 그 당시의 크기가 아닌가 싶어요. 전체적으로 둘러보니깐요. 네, 대체적으로 요렇게 얼굴이 많이 큼닥하게 지금 순풍순풍 많이 자란 아이들은 엄청 많이 자랐어요. 네, 지금 뭐 물도 먹고 그리고, 어, 응애 때문에 이렇게 방제약을 치고 이래서 수분들이 많이 지금 공급이 되고 있는 상태라서 아이들이 물 먹고 색감도 좀 빼고요. 요렇게 오동통통한 입장인데, 요렇게 돌려서 보니까 아마 요 아이 이 정도 상태가 아마 처음, 어, 식재할 그 당시의 얼굴 사이즈인 것 같아요. 네. 그동안에 요렇게 이제 합식을 해서 심어 놓고, 어, 그 세월 동안 아이들이 얼굴들을 많이 키웠어요. 그러니까 많은 숫자의 아이들을 이렇게 식재를 해 놓으니까 서로 간에 이렇게 약간 경쟁이 되는 게 보입니다. 어떤 녀석들은 조금 몸을 더 많이 키운 아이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아이들은 또 그 속에 치여가지고 요렇게 성장하지 못하고, 어, 그 당시에서 조금 요렇게 성장한 듯한, 네, 요런 또 느낌의 아이들도 있고요.
그 안에서 이제 좀 특이한 상황들을 지난번에 어, 제 러블리 로즈 생장점에 변이가 왔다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이 아이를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네, 그때 당시에 약간 입장이 이상하고 변이가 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 아이들이 지금 완전히 요렇게 두 개의 얼굴로 요렇게 분지를 했어요. 네. 뭐 특별하게 변이가 되어 뭐 철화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고요. 요렇게 이제 얼굴이 둘로 나뉘어지면서 분지를 해갖고 요렇게 이두 얼굴이 되었어요. 이두, 쌍두. 네, 요렇게 쌍두가 되었고요. 요 아이도 그랬고, 또 요쪽에 한 아이가 약간 얼굴이 이상하게 어, 안쪽 생장점이 뒤틀리는 듯한 그런 아이였는데, 그 아이도 요렇게 완전히 분지를 해서 요렇게 쌍두가 되었습니다. 네, 그 옆에 아이도 요렇게 분지를 해서 네, 요렇게 이제 얼굴 둘 가진 요런, 음, 쌍두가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 더 또 약간 이상한 아이가 있었는데, 요 아이가 조금, 어, 생장점이 이상한 그런 기미가 있었는데요. 요 아이는 어떻게 된 게, 어, 하나만 요렇게 그 중심에 생장점을 틀고 다시, 어, 올라왔는데요. 요렇게 이제 외두로 올라와 가지고 그냥 뭐, 어, 원래 그대로 <laughs> 예, 한 얼굴 대신에 목대만 쭉 빼고 위로 요렇게 올라왔답니다. 아래쪽에 뭐 잎장들을 층층층 요렇게 용의 비늘처럼, 어, 목대를 감싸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약간 이제 얼굴이 커지고 성장하면서 서로 서로, 어, 밀어내고 이래가지고 처음에 제가 식재했을 때는 요렇게 따닥따닥 붙어서 소복한 그런 박공기 수형이었는데요. 곳곳에 요렇게 이제 공간이 생기고, 어, 요 삼십 개 중에서 여, 여기가 제일 중앙 중심인데요. 여기가 하나 살짝 비었어요. 네, 여기, 음, 요 가운데 하나가, 어, 어느 날 보니까 잎장이 후두둑 다 떨어져 있어 가지고 이렇게 물음이 왔더라고요. 예, 제, 제가 지난번 그 잎꽂이판 소개하면서 제가 여기서 이제 무름 와서 떨어진 잎장들 저기 위에 가로 쭉 올려놨던 모습 보여드렸는데요. 그래도 뭐 삼십 포트 심어 가지고 고기 하나 무름 오고 나머지 아이들, 어, 모두 다 이렇게 짱짱하게 잘 크고 있는 거 보면은 뭐, 어, 양호한 거겠죠? 네, 잘 크고 있습니다. 요렇게, 어, 특별하게 요렇게 분지를 해서 쌍두를 만들어 주기도 하고요. 네, 그래서 잎장들 뜯어 가지고 올려놨던 저 아이들도 보면은 뭐, 어, 최소 이 두 이상, 어, 삼 두 이상, 사 두, 오 두 요렇게 지금 얼굴들을 많이 내주고 있어 가지고 저 잎꽂이 아이들 키우면은 나중에, 예, 얼굴들이 상당히 많아질 것 같아요. 두 개, 세 개 나온 아이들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일 두로 얼굴 하나를 가지고 나온 아이들이 몇 없었어요. 이백오십 장 중에요. 음.
요렇게 이제 이쁜 아이들 쳐다보면 기분이 좋고 아주 흐뭇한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에게는 항상 공존하는 게 있습니다. 네. 기쁨이 있으면 슬픔이 있, 있죠. 네. 요렇게 이제 이쁜 아이들이 있는데요. 아, 요즘 뭐 아주 이쁜 아이들 이쁜 짓 하는 걸로 제가 하루하루를 행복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보내고 있거든요. 네, 요렇게 이제 봄철이면 예쁜 꽃을 보기 위해서 요렇게 키우신다는 룬데리, 예, 요 예쁜 룬데리도 요렇게 꽃대를 이제 싹 올려갖고 요렇게 예쁜 꽃을 보여주고 있으니 아침에 출근해서 요 꽃을 보는 그 행복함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아주 또 귀하게 데려온 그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돈 꽤나 주고 데려온 그 아이 있잖아요. 잎장도 약간 변이금이다 보니까 뭐 밖으로 라즈베리 아이스들이 대체적으로 잎이 안으로 요렇게, 어, 조개 잎을 다물듯이 요렇게 싹 안으로 오물리고 뭐 요렇게 되어 가는데, 요 아이는 변이금이라서 잎장이 바깥쪽으로 뒤집어지면서, 어, 잎장이 여러 가지 변이 형태의 요런 그 잎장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요, 어, 라즈베리 변이금 아이스들이 제법 제가 고가의 돈을 주고 데려왔는데, 요 아이들이 지금 뭐 아래쪽으로 요렇게 자구들을 따글따글 많이 내주고 있어요. 네, 얼굴 하나하나마다 요렇게 목도리 이 수형으로 요렇게 자구들을 요렇게 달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도 자구 뭐 안, 엄청 많이 바글바글 내고 있어요. 여기도요. 네. 요것만 그런 게 아니라, 어, 방울이가 그 목도리 수형의 아이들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어, 나나 후쿠미니, 어, 도 이제 목도리 수형의 아이들을 몇 포트씩 갖다 놓고 키우고요. 그리고 또 블루엘프도 목도리 수형으로 밑에 자구들 달린 아이들을 몇 포트나 같은 아이들을 데려놓고 키울 정도로, 어, 아래측 딱 붙어서 아래쪽에 이렇게 목도리 수형으로 자구가 붙는 아이들을, 그런 수형들을 되게 방울이가 좋아하는데요. 요 아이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요 아이들은 그, 어, 얼굴 개체수를 늘려가는 방법은 대표적으로 요 아이가 얼굴을 분지를 해서 하나에서 둘로, 둘에서 넷으로 요렇게 배수로 이렇게 얼굴을 분지하면서, 어, 번식해 나가는 걸로 우리가 대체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가 작년 겨울부터 약간 분지를 시작해 갖고 요게, 예, 위아래 요렇게 두 개가 분지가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도 뭐, 어, 등 딱 마주 붙이고 있는 거 보면 요것도 지난, 어, 가을에, 어, 분지를 시작해 가지고 뼈꼬염하게 제가 분지를 하고 있을 무렵에 요 아이를 데려가 왔는데 요렇게 이제 분지를 완전히 해서 요렇게 얼굴을 많이 성장시켰어요. 뭐 요것도 요 얼굴도 역시 마찬가지고, 뭐 거의가 네, 화이트 그리니는, 어, 개체수를 늘리기 위해서 요렇게 분지를 해서, 어, 개체수를 늘려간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요렇게 이제 자구도 달아서 요렇게, 어, 개체수를 늘리나 봐요. 네, 여기도 지금 자구를, 요거는 이제 분지가 아니잖아요. 생장점 요 안쪽이 둘로 나뉘면서, 어, 갈라지는 게 분지라고 하는데, 요렇게 이제 생장점 아닌 아래측 하단에 요렇게 빼꼼히 새로운 얼굴을 내미는 거는, 네, 요거는 이제 자구 번식이죠. 자구 번식, 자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요 이제 목대를 보시면은, 네, 요 아이는 지난 그 가을에 분지를 하지 않았어요. 요거 원래 기존에 있던 얼굴이에요. 요거랑 요거랑 기존에 있던 얼굴인데요. 분지를 하지 않아 가지고 다른 애들 다 분지하는데 너는 왜 분지 안 하니? 라고 제가, 어, <laughs> 화이트 그리니를 구박을 하기도 했, 했었는데요. 아, 요 지금 보십시오. 아래쪽에 요렇게 자구들을, 어, 목대 밑으로 요렇게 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목도리로 자구들을, 어, 빈틈도 없이 요렇게 총총총 달았습니다. 이야, 저는 여태껏 요렇게 이런저런 영상들을 많이 봐왔는데요. 음, 뭐 어떤 분이 그, 그렇게 소개를 해주신 분이 없어서 못 봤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무튼 제가 정말 많은 영상들, 그 다육이 관련 영상들을 거의 덕후 소리를 들으면서 이렇게 많은 그 다육이에 관련된 영상들을 시청을 했는데요. 이렇게, 어, 화이트 그리니가 아래쪽에 이렇게 이제 자구를 내면서 번식한다는 얘기는 들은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자구 번식도 뭐 하기는 할 수도 있겠죠. 네. 아무튼 제 정보로는 이렇게 분지를 해서 번식을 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제 엄청나게 많은 요 목도리 자구를 달았다는 거, 요게 아주 신기하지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걸 저 들고 제 화이트 그리니를 들고 옆 테이블에 오래 이제 매니아 생활 하신 언니님께 들고 가서, 언니 제 화이트 그리니 좀 보세요. 이렇게 자구를 많이 냈어요. 그러니까 응? 화이트 그리니가 자구를 낸다고? 하면서 어디 보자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언니님도 지금 가지고 계신 화이트 그리니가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언니님 그 화이트 그리니를 다 봐도 어, 내 거는 전부 분지만 하지 자구 없는데? 그러면서 <laughs> 아니 어떻게 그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자구를 낼 수가 있냐고 막 그런 얘기를 하면서 되게 웃었답니다. 네, 아, 얘들이 그 방울이가 그 목도리 수영 좋아한다는 걸 알고, 예, 효도하려고 요렇게 자구들을 목도리로 뺑뺑 돌아가면서 요렇게 많이 내줬나 봐요. 음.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요 아이 때문에 되게 많이, 어, 이방저방 다니면서 웃고 떠들고, 예, 즐거웠더랬어요. <laughs> 네.
요렇게 웃고 떠들고, 예, 기뻐할 동안에 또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네, 방울이가 키우고 있는 라우인데요. 와, 요 라우이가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음, 네, 뽀얀 백분을 쓰고 있으니까 속을 잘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아, 며칠 전인가 약간 제가 감지는 했어요. 어, 라우이가 점점 핑크색이 더 화사해진다라는 느낌은 제가 받았어요. 네. 근데 설마 이렇게 이제 한 방에 후루룩 어, 무너질지는 몰랐네요. 네. 어, 역시 이제 그 라오이가 떠나기 마지막 어떤 그런 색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요 이제 분을 어, 살짝 요렇게 지우고 보면은 얼마나 이 라오이가 화려한 색깔을 냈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네. 이, 어, 하얀 백분 속으로 요렇게 붉은 색감을 가지고 있으면서 마지막을 불태웠던 것 같습니다. 네. 아이 참, 그냥 후루룩 어, 라우이는 떠나고 이름표만 남겼네요. 네. 분이 요렇게 뽀얗게 바-, 발려 있으니까 사실 이 아이가 아픈지 색감이 변화하는지 어떤지 잘 알 수가 없었어요. 늘상 요렇게 뽀얗게 분을 쓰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어느 날 며칠 전인가 제가 그런 생각은 살짝 했어요. 아, 요 아이도 어, 안쪽에 빨갛게 잎장이 물이 들어가나 보다. 그래서 요 분 위로도 요렇게 이제 어, 복사그리한 요런 그 핑크 색감이 느껴질 정도가 됐는데요. 뭐 생장점 안을 들여다봐도 요렇게 뭐 이상한 그런 물창김이나 그런 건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잎장을 만져봐도 여기 짱짱하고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도 만져보면 아주 짱짱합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 오늘 약간 이제 생장점 중심부 안쪽이 이상해서 어, 만져보니까 요렇게 후루룩 그냥 한꺼번에 다 떨어졌는데요. 목대 뽑아보니까 뭐 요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요 라우이를 데려온 지가 벌써 한 사 개월이 넘었거든요. 네, 여기 들어온 지, 여기 킵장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요 아이를 데려왔으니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거 보십시오. 뭐 전혀 뿌리를 이렇게 실뿌리를 내지 못하고 그렇잖아요. 네, 요런 상태이라면은 뭐 여태껏 버티고 있은 것만 해도 신기할 일인 거죠. 네. 아마 이 데려올 때 약간, 어, 물을 그 너무 말려 가지고, 예, 물을 너무 말려 가지고 뿌리가 거의 실뿌리는 다 고사되고 요거 요런 상태로 있었어요. 네. 요런 상태로 제가 이제 요렇게 잘 요렇게 좀 가지를 벌려 가지고 요렇게 실뿌리를 내려줬으면 하고 요렇게 심어를 주었는데, 음, 끝끝내, 어, 실뿌리를 내지 못하고, 네, 생명을 다했네요. 뭐 요 아이들은 이제, 어, 오구 요렇게 보면은, 네, 가지대가 다 무름이 온 것 같아요. 요렇게 새카맣게. 네. 생장점 안쪽은 뭐 살아있는 아이들이 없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뭐 분 다 지우고 봤는데 생장점이 살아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는 조금 뭐 또 기다려 봐줄 만도 할런지 모르겠는데, 네, 요 대를 보니까, 예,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제가 그걸 알아채지, 예, 못했을 뿐이죠. 그 뽀얀 백분에 요 그 딸딸 묵어 가지고 잎장이 아주 동그랗게 요렇게 꽃처럼 그런 로제트를 가지고 있는 요 라우이가 정말 예뻐 가지고 제가 올해 짱짱 묵은, 꽤 그 포트에서 오래 살아서 잎장이, 어, 짤막해질 대로 짤막해지고, 예, 묵을 대로 묵은 그런 아이를 제가 데려왔는데요. 결국 새 뿌리를 받지 못하고 이렇게 안정적으로, 어, 자리를 잡고 나갈 수 있도록 하지 못하고 보냈네요. 네, 그래서 요런 기쁨 속에 또 요런 슬픈 일이 생겼습니다. 네, 떠난 아이는 뭐 떠난 거고요. 또 남은 아이들이 있으니까, 음, 또 뭐 참신한, 예, 이쁜, 건강한, 네, 그런 라오이 하나 데려와서 키워야겠습니다. 예, 라오이가 요렇게 그 뽀얀 백분을 바르고 있는 모습도 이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런 그 잎장들이 요렇게 동그랗게 라운드 전, 져 있는 요런 잎장 모양이, 어, 참 이쁜 아이예요. 그래서, 어, 잘 보고요. 건강하고 아주 쌩쌩하고 이쁜 라오이 하나이, 어, 더 데려와서 다시 키우기 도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네, 요렇게 이제 방울이가, 어, 아끼던 또 라오이가 떠났다는 소식이요. 그리고 <laughs> 요렇게, 아, 라즈베리 아이스 편의금, 그리고 제, 어, 화이트 그리니가 요렇게 목도리 수형으로 자구들을 많이 빠글빠글 내고 있다는 거, 그리고, 어, 합식해 놓은, 어, 러블리 로즈들 분지해 가지고 얼굴 두 개씩, 어, 요렇게, 어, 분지를 해서 자구들을 늘려주었다는 소식들, 기쁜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하면서 슬픈 소식은 털어버리고요. 요렇게 아주 아름답고 이쁘고, 예, 화려하고 이쁜 요런 꽃들을 보면서, 네, 월요일 방울이와 함께 또, 어, 아이들 건강하게 잘 키우면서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함께 하기로 해요. 네, 늘 방울이와 함께 해주시고요. 방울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울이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월요일 저녁 되시길 바랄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